안녕하세요. 온채널입니다. 온채널 판매자님들이 반드시 설정하셔야 되는 판매자 개인정보 처리 방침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온채널에서 활동을 하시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구매자의 개인정보를 발주를 넣을 때 이제 공급처에다가 제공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개인정보를 사용을 하는 부분이어가지고 이런 내용을 고지를 제대로 해놔야지만 판매자님들이 추후에 문제가 없이 진행이 가능하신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걸 설정하는 방법을 우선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요 페이지는 판매자 센터에서 판매자 정보에 판매자 정보를 들어오면은 하단에 판매자 개인정보 처리 방침 관리라는 탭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고지를 하셔야 되는데 공개 여부에 공개라고 체크하시고 배송 위탁 업체 입력은 택배사를 딱 선택할 수가 없어서 직접 입력으로 해서 상품에 따라서 택배사가 다르다라는 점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기타 업무 위탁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채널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어떤 업무를 하고 있냐면은 배송이나 교환이나 반품 등의 일체 업무를 하고 있다 라고 입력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 같은 경우에는 판매자 대표님의 이제 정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칸을 채우셨으면은 추후에 구매자 입장에서 상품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내 스토어를 들어가서 보면은 판매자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라는 곳에 해당 내용이 이렇게 노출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떤 업체에서 어떻게 제공이 되고 있는지 이 내용이 꼭 있어야지 문제없이 판매가 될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위탁 판매를 하고 있는 그 분들한테 악의적으로 이 내용이 없거나 아니면은 제대로 고지가 안 되어 있는 곳에 신고를 해가지고 돈을 받아내는 그런 악의적인 사례가 좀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나는 A 마켓에서 주문을 했는데 왜 송장 찍혀 있는 거는 전혀 모르는 업체에서 나한테 보냈냐, 그러면 내 이 정보를 누구한테 어떻게 제공을 한 거냐, 이런 걸로 문제를 삼아서 정말 순수한 의도가 아니라 정말 돈을 이렇게 합의를 하고 싶어서 돈을 보고 이렇게 문제를 삼았던 사례가 꽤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용을 쓸 수 있는 게 있는데, 원칙적으로는 이 위탁 사이트를 적는 게 아니라 공급 업체를 모두 입력을 해야 된다라고 안내가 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상 모든 업체들의 이름을 작성을 하는 게 공급 업체의 사업자를 확인을 해서 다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일단은 요 내용은 필수적으로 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공지사항에다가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 자동수거 예외 처리 설정할 때 공지사항 하나 등록을 해놓으셨잖아요. 그 공지사항 등록한 데 밑에다가 이제 하나 더 문구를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해당 제품은 제조사나 유통사나 뭐 3PL 같은 거에서 출고될 수가 있다. 출고되는 상품이다. 이거는 이제 업무의 원활함을 위해서 제공되는 부분이니까 주문하시기 전에 미리 참고를 하시고 개인정보가 이제 제공되는 것에서 동의하는 걸로 체크가 된다 라는 문구를 다시 한번 공지사항에다가 쓰시면은 나중에 혹시라도 뭐 문제가 있었을 때 이런 부분들을 이곳저곳에다가 다 노출을 시키고 있다라는 뭔가 방어막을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실제로 한창 그때 악의적으로 막 하고 나서 그 이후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는 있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모르니까 이런 내용들을 잘 보이는 데에다가 작성을 좀 해놓으시는 게 더 낫겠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스마트 스토어에서 주문이 들어온 거를 뭐 따로 저장을 해놨다가 그거를 가지고 뭐 핸드폰으로 문자로 뭘 보낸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벤트로 뭘 한다든지 하면은 그래서 따로 저장을 해놨다가 사용을 하시면은 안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잘 몰라서 뭐 문자를 했다가 문제가 되거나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문 처리하고 이런 거 기본적인 거 이외에는 다른 거는 하시면 안 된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